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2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에 목회했던 교회 집사님 부부입니다. 두 분은 재혼한 경우였는데 부인은 오래전 이혼하여 혼자 살았고요. 남자분은 사별한 지 오래된 후 이제 새롭게 만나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두 분 다 성품이 너무 좋고요. 친절합니다. 두 분 모두 대학에서 미국과 캐나다에서 박사학위를 하셨고요. 오랫동안 대학 교수로 활동했습니다. 지금도 남자 집사님은 대학에서 강의하고 계시고요. 여자 집사님은 병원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두 분의 자녀들은 모두 성장하여 결혼을 했으니까 그야말로 두 분의 남은 삶은요, 여유롭게 여행이나 하면서 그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 운동하면서 정말 그렇게 남은 여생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넉넉하고 충분한 여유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들었던 이야기에 의하면 두 분이 재미나게 살지를 못합니다. 부부간의 갈등이 있고 그것 때문에 별거도 하고 관계가 소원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분의 내면에는 각각의 상처가 있습니다. 그것이 작동하여 관계를 원만하게 하질 못합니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질 못해요. 이것이 치유되는 것, 그것이 먼저입니다. 경제적인 여건 중요하죠. 다른 어떤 여타의 것들도 중요하지만 먼저 내 안의 상처를 극복하는 일이 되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은 다 소용이 없기 때문이죠. 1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11지파 사람들은 자신들의 연합군이 베냐민 지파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들은 다시 미스바에 모였고요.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요.
악을 행하고도 돌이키지 않았던 베냐민 사람들을 기억하며 그들과는 다시 통혼하지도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베냐민 사람들을 더 이상 형제로, 믿음의 가족으로 용납하지 않겠다는 말이죠. 그들이 베냐민 사람들로 인하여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는가를 보여줘요. 문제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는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2절입니다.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그렇다면 이제 베냐민 사람으로 인하여 엄청난 상처를 받았던 11지파의 사람들, 그들은 어떻게 내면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베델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울며 오늘의 상황을 아뢰입니다. 그렇습니다. 내면의 상처, 무너진 마음의 회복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토로하고 그대로 아뢰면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없이는 상처의 회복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3절과 4절입니다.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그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그들이 기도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합니다. 기도하기 전에는 베냐민 사람들이 행한 일들로 인하여 11지파 사람들의 마음에 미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교류하지 않겠다고, 그들을 형제로 여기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었어요. 마음이 굳어져 있었던 거죠. 그런데 기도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느낍니다. 그것은 그들에 대한 연민입니다. 안타까움이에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그들에 대한 불쌍한 마음이 들었죠. 그 마음이 들자 11지파 사람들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화목제를 드려요. 화목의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놀라운 변화가 그들 안에 시작이 되었던 거예요. 이 변화가 그들로 하여금 미움에서 자유하게 하고요, 분노로부터 이제는 긍휼한 마음으로 바뀌게 한 거죠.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므로 그들 속에 자리 잡았던 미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함으로 여러분 안에 있는 미움과 분노를 극복하여 새로운 일들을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 상한 마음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하여 상처가 회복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상한 마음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하여 상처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